파킹 통장이나 씨엠에이에 넣을 수가 없습니다. 이럴 때 휘뚜루마뚜루 활용할 수 있는 파킹 이티에프를 네 가지로 분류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잠시 쉬어도 돈은 절대 쉬면 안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바로 시작합니다. 파킹 이티에프란 파킹 통장처럼 일마다 이자가 붙는 구조로 되어 있는 이티에프입니다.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씨엠에이, 파킹 통장, 예금 적금 대비 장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 장점은 복잡한 조건 없이 매수 매도하기가 쉽습니다. 은행 예금이나 적금, 심지어 파킹 통장도 요즘 한도나 우대금리 조건이 너무 복잡합니다. 심지어 제가 소개해드릴 네 가지 종류의 파킹 이티에프보다 금리가 더 낮은 경우도 많습니다. 파킹 이티에프의 경우 복잡한 조건 붙지 않고 증권계좌에서 상품명이나 여섯 자리 코드 검색해서 그냥 매수하면 끝입니다. 두 번째 장점은 절세 계좌에서 살 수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아이에스에이 삼 년 만기를 채우고 연금저축펀드로 이전하려 하니 아이에스에이에서 열심히 모은 주식들 전부 매도하고 현금으로 넘겨야 했습니다. 왜 넘기냐고요? 세제 혜택을 주거든요. 그래서 이거 삼 년마다 아이에스에이 풍차 돌리는 분들 많습니다. 각설하고요. 넘어온 현금을 바로 배당 이티에프를 사려니 항상 분할 매수를 해오던 저라 쉽게 손이 가지 않아 일단 파킹 이티에프에 넣어두었습니다. 절세 계좌에 입금하게 되면 다시 출금하는데 제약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절세 계좌 내에서 활용도가 매우 높은 것이 두 번째 장점입니다. 세 번째 장점은 일복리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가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자나 배당이 지급되는 구조가 아닌 주가의 금리가 반영되는 구조로 이렇게 매일매일 주가가 오릅니다. 여기서 일복리 형태로 이자가 불어나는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물론 예금의 경우 금리가 변동되더라도 처음 가입했을 때의 금리를 만기까지 보장해주지만 파킹형 이티에프의 경우에는 매일매일 주가에 변동된 금리가 반영되므로 금리 하락기에는 경우에 따라 약간 불리할 수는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장점 덕분에 시장의 불확실성이 높아진 지금 이른바 파킹 이티에프들의 순자산은 이렇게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렇게 네 가지로 파킹 이티에프를 분류하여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파킹 이티에프는 씨디금리형입니다. 씨디라는 것은 양도성 예금증서인데요. 이 씨디금리형 이티에프는 구십일 일물을 기반으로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말 기준 씨디금리는 약 이 점 팔오 퍼센트입니다. 주요 상품으로는 다음과 같은 이티에프들이 있습니다. 특히 코덱스 씨디금리 액티브의 경우 이렇게 시장이 불확실하다고 판단될 때 개인 순매수 탑텐에 들기도 하는 것처럼 거래량이 많은 이티에프입니다.
일단 씨디금리형 이티에프의 경우 가장 큰 장점은 거래량이 많다는 것이고요. 씨디금리를 추종하다 보니 높은 안정성을 들 수 있습니다. 사실 나머지 세 개도 전부 안정성은 높기 때문에 이걸 따지는 건 큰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두 번째 파킹 이티에프는 케이오에프알 금리형입니다. 케이오에프알은 한국 무위험 지표금리인데요. 환매 조건부 채권, 즉 알피의 실거래를 기반으로 합니다. 일반적으로 케이오에프알 금리는 만기가 하루인 알피를 기초지수로 사용하기 때문에 씨디보다 안정성이 높습니다. 이론상 금리가 마이너스 금리가 되지 않는 이상 손실을 볼 수 없는 상품입니다. 세 번째 파킹 이티에프는 에스오에프알 금리형입니다. 에스오에프알은 담보부 익일물 금리의 약자인데요. 미국 달러 기반 단기 지표금리입니다. 이십오 년 이월 말 기준 약 사 점 삼 퍼센트인데요. 현재 미국 금리가 한국 금리보다 높은 상황이라 케이오에프알 금리보다는 에스오에프알 금리가 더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상품으로는 다음과 같은 상품들이 있습니다. 거래량은 풍부하고 수수료는 저렴한 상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럼 미국 금리가 더 높을 때에는 케이오에프알 금리형에 비해 무조건 에스오에프알 금리형이 더 좋은 것이냐 궁금하실 텐데요. 아닙니다. 환율의 영향을 감안해야 합니다. 환율이 하락하게 되면 생각한 금리를 받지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칠십오 대 이십오로 이렇게 에스오에프알 이티에프와 미국 달러 선물 인버스 이티에프를 섞어서 사는 기법도 유행했지만 저 대배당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환헤지를 하면서까지 얻는 것이 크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파킹 이티에프는 엠엠에프형입니다. 엠엠에프는 머니마켓 펀드로 자산운용사가 씨피나 씨디에 투자해 수익을 돌려주는 것입니다. 엠엠에프 이티에프는 이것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보통 이티에프에 머니마켓이나 초단기채라는 단어가 들어갑니다. 대표적인 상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 대배당 또한 연금저축펀드에서 솔 초단기 채권 액티브 이티에프를 매수하였고 현재 천이백만 원 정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조금씩 팔아서 연금저축펀드 내에서 다른 이티에프들을 분할 매수 중입니다. 계좌를 살펴보면 돈이 잠들어 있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단돈 몇천 원, 몇만 원이라도 잠이 들게 해서는 안 됩니다. 행동은 습관으로 굳혀지고 습관은 인생이 된다고 하니까요. 그런 관점에서 말씀드린 파킹 이티에프를 활용하는 것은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파킹 이티에프를 자산 배분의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지 주된 재테크 수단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워런 버핏은 가장 안정적으로 보이는 자산이 가장 위험한 자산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저 또한 배당 중심의 투자를 모토로 삼으면서 투자는 점이 아닌 면이 되게 하고 더하기가 아닌 곱하기가 되는 자산을 사는 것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더하기는 절대 곱하기를 이길 수 없습니다. 끝까지 시청 감사드리고요. 모두 배당 많이 받으세요.